벤츠! 이거 누가 이랬어? 이게 뭐야? 응? 벤츠, 이거 누가 이랬어? 나 이거까지 작업 어떻게 해, 벤츠야? 이거 언니 또 도구인데 <laughs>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너가 이런 거 맞아? 어쩔 거야, 이거? 어쩔 거야? 이거 어쩔 거예요, 벤츠? 어쩔 거야? 라리, 너도 혼날 거야? 넌 혼날 일이 없는데 지금? 하지마? 라리야, 벤츠 혼내지 마? 벤츠, 이거 누가 이랬어? 왜 갑자기 으르렁거리고 있어, 이거, 이게. 어? 라리, 앉아. 벤츠, 이거 누가 이랬어? 너가 이랬지? 이러고 너가 한 거 맞지? 얼씨구! 혼나고 또 하고, 또 하려고, 또 하려고. 너 그 반항적인 얼굴 뭐야? 그 눈빛 뭐야? 반항적인데요? 주세요. 그것도 언니 입을 위해서. 이놈의 기집애. 응? 이놈의 기집애. 반성해.